사실 지난, 지난주에 저희가 이제 사업부랑 전략 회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정말 진심으로 알파 구십구 마크 투가 발표가 될 때 사실 저희는 알파 구십구 마크 투가 런칭할지 몰랐습니다. 그래서 분명히 E mount 나올 줄 알았는데 A mount 나와서 제가 이제 상품 기획팀을 막, 상품 기획을 맡고 있는 분한테 물어봤습니다. 진짜 이거 갑자, 이제 갑자기 A mount 런칭한 이유가 뭐냐? 라고 질문했는데 정말로 알파 구십구 마크 투는 A mount 유저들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런칭한 제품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, 그 공식적인 코멘트 말고 진짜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이게 진짜 이유다 라고 진지한 어조로 이야기했습니다. 그냥 나온 것이 아니라 상당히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제품 소개 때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알파 육천오백입니다. 두 번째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이미 육천삼백을 사신 분들께는 정말로 너무 갑작스럽게 런칭을 해서 좀 죄송하다는 사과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한 가지, 오늘 이미 런칭한 알엑스 백 마크 파이브를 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아직까지 이 제품의, 어, 중요한 특징과 성능이 잘 알려지지 않아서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난 포토키나 때 소니가 새로운 슬로건을 가지고 Define the Future라는 메시지를 새롭게 제시를 했습니다. Define the Future, 미래를 정의한다. 지금 이 메시지는 알파가 십 년을 맞아 십 주년이 된 지금 소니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슬로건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것은 비록 짧은 십 년이었지만 십 년 동안 소니는 세상에 없었던 카메라를 만들기 위해서 꾸준한 노력을 해왔고 앞으로, 앞으로의 새로운 카메라의 역사를 쓰겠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미래를 정의한다, 미래의 카메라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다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난 십 년 동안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, 유저분들께서 실제 이 카메라의 개발에 동참해 주셨습니다. 아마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내가 전에 이야기했던 그런 주요 기능들이 이번에 드디어 나왔다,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셨습니다. 그리고 그 이유, 그 배경에는 저희가 계속 사업부 그다음에 엔지니어들과 기술 개발에 참여를 해서 그 여러분들의 의견을 계속 전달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고 앞으로 계속 여러분들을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네, 그럼.
다시 한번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. 촬영합니다.
촬영이 되고 사람이 나가고 있으면 몇 장만큼 빠져나가는지가 보이죠. 이 상태에서 라이브 블로깅 카메라를 위에다 달아놓고 조금씩 맞춰보면서 촬영. 어시가 없어도 혼자서 할 수가 있어요. 이 상태에서 촬영 한번 가겠습니다.